링크로 상담 고고싱. 최대 이벤트 최무식 HTS 첫가입 20% 매일 10% 이보다 더 많은 혜택은 없어. 역대급 최대 이벤트야, 이건 사실이야. 전 댓글 링크로 상담 고고싱. 최대 이벤트 최무식 HTS. 최대 이벤트 최무식 HTS 첫가입 20% 매일 10% 이보다 더 많은 혜택은 없어. 역대급 최대 이벤트야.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고고싱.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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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스닥이 오른다. 내 계좌 잔고도 오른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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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트가 우상향 오른다. 잔고도 오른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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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스닥이 오른다. 내 계좌 잔고도 오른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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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 가격도 오른다. 내 계좌 잔고도 오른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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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대를 밟고 오른다. 잔고도 오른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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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트가 우상향 오른다. 잔고도 오른다. 돈의 꿈과 희망을 안고 나스닥은 올라 상승하는 소리가 울려 퍼져. 가슴 속에 힘이 솟아나 최무식 최무식 소리 질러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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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무식 최무식 주문을 외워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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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수익이다 수익이다 기분 좋고 행복한 수익이다 수익이다. 한 계약 한 계약 익절해서 오늘도 수익을 만들어보자. 아 수익이다 소고기다. 몸에 좋고 맛도 소고기다 소고기다. 한 계약 한 계약 익절해서 오늘도 소고기를 사 먹어보자. 한미장이다 장이 열린다. 상승은 매수 하락은 매도 수익이다. 한 계약 한 계약 익절해서 나스닥 본장을 이겨보자. 핫지표다 실적 발표다. 발표할 때 상승 하락 지표다. 한 계약 한 계약 익절해서 지표와 실적 발표 수익 보자. 아 수익이다 수익이다 기분 좋고 행복한 수익이다 수익이다. 한 계약 한 계약 익절해서 오늘도 수익을 만들어보자. 최무식 최무식 화이팅. 최무식 최무식 화이팅. 최무식 최무식 화이팅. 최무식 최무식 화이팅. 하이. 최무식 최무식 화이팅. 하 수익이다 수익이다 기분 좋고 행복한 수익이다 수익이다. 한 계약 한 계약 익절해서 오늘도 수익을 만들어보자. 최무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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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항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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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부터 달려보자 항생이 알리바바 시진핑 주요 지표 항생이 항생이 항생이다. 항생이 항생이 아침부터 달려보자 항생이. 중국 경제 부동산 헝다그룹 항생이 항생이 항생이다.
항셍 나스닥 골드 실버 오일 천연가스 옥수수 기술주 금융주 제조업 지정가 시장가 스톡 옵션.
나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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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까지 달려보자 나스닥. 애플 알파벳 맞서 아마존 나스닥 나스닥 나스닥이다.
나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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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까지 달려보자 나스닥. 파월 트럼프 일론 바이든 나스닥 나스닥 나스닥이다. 금리 GDP 실적 인플레 소매 도매 판매 서비스 수출입 달러 인덱스 빅스 공포지수 거래량 수급 기술적 분석.
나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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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알파벳 맞서 아마존 메타 엔비디아 테슬라 브로드컴 코스트코 AMD.
자, 모두들 <clears throat> good evening입니다. 자, 상품 지금 9시 반에 도매재고 상품 수지 지표 발표 나왔는데, 예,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이따 11시 발표가 중요하죠. 10시에도 주택 판매 있는데, 그래서 일부러 제가 이런 거는 다 빼고, 예, 11시에 쫄츠 구인인원, 그리고 소비자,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요 두 개가 중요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소비 지출 비농실업수당 소득 실업률 무역수지 상업 생산 주택 창고 제조 BMI 무역수지 5일 천연
자, 다들 어서 오십시오. 라리님, 연골염증. 염증이면은 주사 맞았나? 스테로이드 같은 거? 관리 잘 하셔야겠네요. 자, 군프로님, 아까 더운데, <laughs> 오늘 일찍 끝나실 줄 알았는데, 또 다른 분들 거 체인지? 뭐 들어가셨다고 하는 것 같은데, 고생하셨습니다. 더운 날씨에. 예, 두레조루님, 라리님, 준케이님, 천우님, 모두 good evening입니다.
매수 보고 매도 봐도 알 수 없는 무식 무식 기다리고 기다려도 손절은 안 해요. 매수 보고 매도 봐도 알 수 없는 무식 무식 기다리고 기다리며 오늘도 기도 매매 외로운 무식이는 귀여워로
근데 또, <laughs> 사람들이 말도 잘 안 듣는다고.
무식이는
그래서, 아, 더운데 그러면 진짜 짜증이 곱배지죠.
외로운 무식이는 귀여운 무식 호이 무식이는 오늘도 수익 중.
자, 일단은 오늘 쭉 반등이 나오더라고요.
버벅대고 실수해도 알 수 없는 무식 무식 녹방하고 녹방해도 기다려.
<coughs> 자, 스닥이 매도로 일단은 고점 찍은 것 같아서 매도로 홀딩하고 있고 <laughs> 나는 역시 무포는 못 참아.
버벅대고 실수해도 항상 웃는 무식 무식 착하고 밝게 웃는 smile lucky boy. Smile 무식이는 귀여운 해피 무식 호이 호이 무식이는 오늘도 웃는다. 외로운 무식이는 귀여운 해피 무식 호이 호이 무식이는 오늘도 웃는다.
아우, 진짜 스페어들이 집에 가서 제가 그때 막 끝나서 잡혀서 체인으로 9홀 더 일했어요. <gasps> 그러면은 한마디로 두 탕 뛴 거예요? 아, 18홀이 반 개 더 한 거구나, 반 개. 1.5배 했구나, 1.5배. 아이고, 고생했네요. 스페어들이 집에 가서 <laughs> 27홀이, 아, 오늘 27홀 한 거죠? 그러니까 18홀에다 9홀. 아이고야.
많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 라이브 방송 중에도 많은 경품이 있어. 최대 이벤트
사람들이 앞팀 간격이고 뭐고 지들 하고 싶은 대로. 아, 더우니까 막 빨리빨리 하고 싶어서 막 지들 맘대로 했구나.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고고싱. 최대 이벤트 최무식 HTS 첫가입 20% 매일 10% 이보다 더 많은 혜택은 없어. 역대급 최대 이벤트야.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고고싱. 최대 이벤트 최무식 HTS 첫가입 20%
회사에서 언니들이 주는 포카리 보고 하나도 안 가져왔냐며, 딴 언니들은 서비스로 주는데 언니는 맨몸으로 줬냐면서. <laughs> 야, 대단하네요. 전 온가족 골프 치는데 저는 깔짝 배우다가 <laughs> 테니스.
나스닥은 상승. 최무식 착한 ETS.
그걸 어떻게 알아요? <laughs> 부장님이 체인 나갔으니까 세게 나가라고 해서 한마디 했어요. 고객님, 다른 고객님들은 언니 고생한다고 음료수며 팁 주시고 그래요. 잘했네, 잘했네.
내가 쏴 내일도 내가 쏴. 너의 돈이 yes, 남의 돈이 yes. 잔고가 상승 얼굴.
그래, 무슨
최무식 착한 ETS. 첫 가입이 9% 매일 10%.
음료수는 회사에서 주니까 음료수 먹으라고 안 하셔도 되니까 마음의 뜻으로 팁을 주시라고. <laughs>
나 수익이 yes yeah. 오늘은 내가 쏴 내일도 내가 쏴. 너의 돈이 yes, 남의 돈이 yes.
복식 호흡하고 배에 힘주다가 방구 끼고 쪽팔려서 안 나가.
최무식 착한 S. 첫 가입은 2% 매일 1% 너와 함께면 수익 가능해. 최무식 착한 S. 첫 가입은 2% 매일 1% 너와 함께.
마음의 뜻이 만원 팁인가요? 갈 때까지 깐족됨. 아, 진짜 짜증났겠네요. 아, 샌들이 자꾸 배를 눌러서. 아, 진짜 민망했겠네요. <laughs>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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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스닥이 오른다. 내 계좌 잔고도 오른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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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 가격도 오른다. 내 계좌 잔고도
간략근 조절 잘해야죠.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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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대를 밟고 오른다. 잔고도 오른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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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트가 우상향 오른다. 잔고도 오른다. 돈의 꿈과
야, 근데 여기서 오늘도 박스 횡보하려나?
나스닥은 올라 상승하는 소리가 울려 퍼져. 가슴 속에 힘이 솟아나. 최무식과 함께 소리 질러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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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최무식과 함께 주문을 외워봐. 올라 올라 올라.
아, 그 홀딩하던 거 진짜 대박이겠네요. 반등 세게 나와서.
나스닥이 오른다. 내 계좌 잔고도 오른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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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오일 가격도 오른다. 내 계좌 잔고도 오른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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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제주도는 언제 가요, 진짜? 자, 저는 560까지 홀딩 해볼게요. 아, 8월 4일. 다음 주 월요일이구나. 와, 이제 다음 주면은 8월입니다. 이제 금방 지나네, 금방 지나.
소리가 울려 퍼져 가슴 속에 힘이 솟아나. 최무식 올라 올라 무식 무식 소리 질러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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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무식 최무식 주문을 외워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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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7월의 마지막 화요일, 내일은 마지막 수요일. <laughs> 시간 진짜 빨리 가요, 그죠?
내 눈을 바라봐 넌 차트가 보이고, 내 눈을 바라봐 넌 타점이 보이고, 최무식을 불러봐 넌 수익이 늘고, 최무식을 불러봐 넌 잔고가 늘어. 내 노래 불러봐 넌 차트가 보이고.